대한민국 차기 대통령을 노리는 누군가,
Tell the client I'll take care of her.
그걸 막아야만 하는 특수요원 백산호, 대통령 출마 선언을 준비하는 전지현 닮은 전직 유엔대사 서문주, 숨가쁘게 돌아가는 상황.
대표님?
국정원장이 전화를 했어요.
왜요?
미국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답니다. 출마 선언에 맞춰 미국 애들 엄청 들어왔다던데.
CIA가요?
뿐만이 아니랍니다.
혹시 킬러?
후보가 위험할 수도 있어요.
한편 출마 선언을 할 광화문에서 대기 중인 백산호가 받은 문자 하나. 예상하지 못했던 은밀한 정보.
We've identified the Korean man Billy Gray came in with.
문제는 그의 특기가
His name is Dustin Hyun. He's a bomb technician with a Caltech degree.
폭탄? 그렇다면 사람이 많은 광화문이 아니라 빈틈을 노릴 겁니다.
서문주보와 통화해야겠습니다. 누구시죠? 지금 당장 통화해야 돼요. 서문주보. 지금 저 열차 타면 안 돼요.
보안이 가장 느슨한 순간을 노린 범인.
백산호 씨?
내 말 잘 들어요. 지금부터 좌석에서 일어나면 안 돼요. 알겠어요?
무슨 소리예요?
절대로 지금 앉은 자세 그대로 움직이지 말라고요.
사람들을 대피시킨 열차에 막 도착한 산호.
괜찮아요?
네.
대선 출마 선언까지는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재빠르게 폭탄 해체 모드로 변신하는 백산호. 만약 폭탄이 설치됐다면 약간의 실수로도 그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는 상황. 문주가 앉은 좌석 시트를 찢기 시작하는데 정말 차기 대통령 후보를 누군가 터뜨리려고 했을까요? 산호의 촉이 맞았습니다. 문주가 일어서는 순간 터집니다. 조심스럽게 타이머와 연결된 선을 따라 폭탄이 있는 곳을 찾는 산호. 선의 종착지는 앞에 위치한 접이식 테이블 안쪽. 숙련된 기술자가 아니면 대응하기 어려운 작업. 조심스럽게 앞자리 시트를 만지는데 그 안에 있는 건 폭탄, 그리고 수천 개의 못. 폭탄이 터지는 순간 수천 개의 못이 문주의 몸에 박힐 겁니다. 도대체 며칠 전만 해도 누군가의 평범한 아내였던 문주는 어쩌다가 대선 후보가 된 걸까요? 그리고 문주를 노리는 세력으로부터 문주를 지키는 백산호의 정체는 뭘까요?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는 서문주와 국적불명의 특수요원 산호의 첩보 멜로 시리즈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판이야.
끝없는 음모
이 모든 걸 움직이는 각본이 따로 있다면 내가 알아내요.
북극성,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왜 우리를 배신했습니까? 통일은 안 한댔잖아.
차기 대선 후보 장준익은 갑작스러운 공격으로 사망합니다. 그리고 연이은 총격을 막아선 의문의 남자. 순식간에 범인을 제압한 산호와 금방 대선 후보였던 남편을 잃은 아내 문주.
방금 전 장준익 새공화당 의원이 총격을 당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장 의원의 어머니인 아섬해운 임옥선 회장과 장 의원의 가족들이 지금 막 병원에 도착했는데요. 세계 11위 해운사인 아섬해운은 100여 척의 선박과 물류시설, 항로망을 갖춘 국내 최대 규모의 종합해운 물류 기업입니다.
남편 죽고 아들 죽고 손주까지 죽고 한 지붕 아래 과부만 셋이 사는구나.
남편 집안에서 푸대접을 받아온 문주는 이젠 과부가 됐습니다.
저도 있잖아요, 할머니.
내 아들 죽었을 땐 아직 팔팔한 며느리가 왜 그렇게 밉던지 너도 이제 그 맘 이해하겠지?
반응 없는 아섬해운 회장 이목선.
어머니, 형수님.
피살당한 남편의 동생 검사 장준상의 제안.
외람되지만 이번에 제가 형 대신 출마하기로 했습니다.
대통령이 돼보시겠다?
어디를 출마해?
형 피격 이후에 당 지지율이 껑충 올라서 창당 이래 최대 지지율이에요. 누군가는 이걸 받아야 되는데 당에선 제가 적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돌려본 결과 압도적 지지율로 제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옥선 생각은 다르죠.
누가 그런 말을 하든?
눈구렁이 같은
황만기 대표.
이건 허수아비 대선 후보 앉혀두고 뒤에서 조종하겠다는 것.
네 형 죽고 나서 입 가리고 웃는 놈들 있을 줄은 알았지. 황만기도 그런 종자 중 하나고. 근데 너까지.
저는
실망한 눈빛.
아닌 것 같으세요?
너는 검사가 딱이야.
누님의 손 옥선 생각엔
누군가 출마해야 한다면 문주가 나가야지.
차기 대선 후보의 며느리가?
애미야, 그게 무슨 소리니?
미망인 불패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미국 선거에. 미망인이 나오면 무조건 뽑아주니까 선거는 이겨야죠.
저는 지고 형수님은 이겨요?
그런데 대선 출마보다 더 큰 문제는
44억 1,055만 90원 서문주님께 증여되었습니다.
추가로
부동산 총 5건으로 총 280억 상당 서문주님께 증여되었습니다. 유체동산 총 55억 상당
죽은 아들의 재산이 모두 문주에게 증여된 것.
서문주님께.
아, 뭐 이렇게 복잡하게 말해. 그래서 재 주고 남은 게 뭐예요?
해외 재산 내역이 아직 도착하지 않아 정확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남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말도 안 돼요. 이건 사기죠. 이게 위조가 된 건지 그 변호사가 사기꾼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 각각의 건이 모두 적법하게 이루어진 유효한 증여란 점은 확인이 됐어요.
할머니랑 어머니 말씀 들으니까 알 것 같네요. 준희 씨가 저한테 전 재산을 다 주니요.
비상이 걸린 아섬해운 집안.
내일 아침 일찍 오세요. 할 일도 많을 것 같으니까.
알겠습니다.
아, 그 미팅도 제 집에서 하실 건가요?
이 저택 소유주가 이제 문주.
이 집은 언제부터 제 집이에요?
열흘 전부터.
걱정 마세요, 할머니. 제가 그렇게 야박하진 않아요.
한편 피격 이후 범인을 제압한 산호가 받은 특별한 제안.
Mark. Hey, you there? It's Ethan.
How'd you get my number?
It's nice to hear your voice too, buddy. I got a job for you.
I'm done with that.
You sure? It's a big one, like Swiss account big. And the client says it's gotta be you. It's a security detail. Name of Moon Ju-so.
언뜻 보기엔 은퇴한 백수? 하지만
그날 성당에서.
아, 마크백, 백산호 씨. 이분 성당에서는 탈북자라 그러고 동네 사람들은 연변 사람이라 그러고 일하는 데 가봤더니 러시아 어디서 왔다고 하는데 우리가 알아보니까 이분 미국인이었어요. 참고인 진술을 받으려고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없어요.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감쪽같이 사라질 수가 있죠?
마치 귀신처럼 사라져버렸던 산호가 문주 앞에 나타납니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 그 뒤에 숨겨진 수많은 음모를 알아내기 위해서 산호에 대해 알아야 하는 문주.
백산호 씨.
산호가 건넨 건 남편이 선물해줬던 십자가 목걸이. 그때
현장에 있었던 사람 같습니다. 백산호라는 미국인.
문주를 미행하는 누군가.
영감께 연락드려.
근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미행이 있는 건 알고 계신가요?
재빠르게 벗어날 준비를 하는 산호.
다른 데로 가죠.
눈치챈 것 같습니다.
따라가. 팀원 목표물 잡으러 갑니다. 서문주 씨, 잠시만요.
계속 걸어요.
모시러 왔습니다. 같이 가시죠.
이대로 끌려가면 뭔 일을 당할지 알 수 없는 상황. 순식간에 따라붙은 괴인들을 박살 내더니 곧바로 어두운 산을 오르기 시작하는 산호와 문주. 그 사이 문주를 찾기 위해 산 주변을 둘러싼 괴인들. 문주도 급한 대로 휴대폰 조명을 켜보는데 그랬다간 위치를 들킬 수도 있습니다.
눈 감았다가 떠보세요.
눈을 감았다 다시 뜨니 조금은 어둠에 적응한 문주.
서울은 밝은 도시죠. 저 사람들은 우리 못 잡습니다. 어둠 속에서 움직이는 법을 모르니까.
그렇게 무사히 산 깊은 곳으로 피신한 둘. 그리고 산호가 보여준 건
여기 이 사람이 김용준 씨. 성당 CCTV를 몇 번이나 되돌려봤어요. 이상한 걸 봤습니다.
성경책에 뭔가를 숨기는 범인. 그건 바로 정체불명의 전화번호가 적힌 명함. 알 수 없는 번호.
이게 뭘까요?
전화를 받더니 없는 번호였습니다. 그런데 누가 전화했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더군요.
게다가 생전 준익이 자주 가던 성당 안에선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진 상황.
신부님?
다름 아니라 산호.
가만히 있어요.
보이지 않는 이들은 문주를 노리고 있습니다.
돌아가셨어요.
믿을 수 없는 광경.
경찰에 신고할게요.
그 전에 가야 돼요. 근데 누군가 여기서 찾으려고 한 게 있어요.
그들이 찾으려는 건 뭘까요? 그 전에 상대해야 할 괴인. 밀리는 산호. 고도의 훈련을 받은 것 같은 상대. 하지만 이대로 물러설 산호가 아니죠. 구석으로 밀어넣고 책상으로 가둔 다음
신부님을 왜 그랬어? 찾는 게 뭐야?
암살자가 남긴 의문의 말. 거기서 찾은 쪽지. 수신자는 문주의 죽은 남편 준익.
Dear Junik, this is satellite image from DIA 2 weeks ago.
평소와는 다른 미국의 움직임.
How reliable is your intelligence?
Well, we can trust the satellites, but the real question is, how did they build it?
It's not possible without Russian and Chinese cooperation, which means their tacit approval here is a given.
Better believe they have the resolve to launch those missiles.
Yeah, I'm afraid I agree with the chairman.
Mr. President.
그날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 무서운 이야기를 듣게 됐고 이를 가장 가까운 야당의 대선 후보 준익에게 전한 것.
Please reply via encrypted email using the enclosed key and burn this letter once you've read it.
준익은 결심해야 했습니다.
앤더슨 밀러, 미국 국무부 차관보. 조지타운에서 남편이랑 같이 박사과정했어요. 그날 이 편지에 대해서 발표하려고 했나 보네요. 전쟁을 막으려고요.
신부님도 오늘 갑자기 북에 다녀오라고 재촉하셨어요.
막으려는 자와 일으키려는 자의 대결.
전쟁이 날 수도 있으니까.
한편 문주와 산호 사이를 흔드는 준상.
백산호라는 미국인.
드디어 산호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된 문주.
발키리 그룹이라는 미국 용병회사 에이스예요. 아시죠? 돈만 주면 누구든지 죽이고 쓰레기 같은 인간들도 지켜주는 사람들.
돈이면 다 하는 사람?
우리 같은 사람들은 먼저 파악하거든요.
우리 같은 사람들이 누군데요?
자기 나라가 없는 사람들.
한국 사람이 아닌 백산호.
그 사람이 왜 사건 현장에 있었을까?
혹시 같은 편인 척하는 스파이?
단지 우연이었을까요?
매우 수상한 상황.
이제 아시겠어요? 내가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 이유. 우리 가족, 국가, 그리고 세계 평화를 위해 내가 다 덮을 겁니다.
하지만 문주의 생각은 다릅니다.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옥선이 처음 제안했던 미망인 작전.
대통령 선거에는 도련님이 아니라 제가 나가야 한다고.
이건 같은 배에 올라타자는 제안.
준상이는 어릴 때부터 밉상이었어. 준익이는 인기가 많았고. 그리고 넌
대기업 회장이 바라보는 문주의 가치.
특별한 점이 있지. 뭐라고 하면 좋을까? 사람들은 너에게 베팅을 해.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너와 함께라면 망해도 상관없다는 심정으로. 내가 선거 기획자라면 널 택할 거야. 어떤 특징은 갈고 닦을 수 있지만 어떤 특징은 유일무이하니까.
유일무이한 능력을 가진 문주. 하지만 대통령이 되려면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준희 씨가 젊은 나이에 유력 대선 후보가 될 수 있었던 거 어머니 기획이라는 거 잘 알고 있어요. 정당, 언론, 기업, 지역 이 모든 걸 다 준비하셨죠. 몇십 년에 걸쳐.
한마디로 설계자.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니?
고통스러우실 것 같았어요. 그 수많은 계단들 하나하나 다 닦았는데.
불과 몇 계단 남겨놓고 추락해버렸지.
함께 무너진 옥선의 꿈.
그래서 제가 손을 내밀면 잡으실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비록 저를 싫어하시지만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잖아요.
문주는 상황을 바꾸기 위해 대통령이 돼야 합니다.
제가 남은 계단 올라가 보고 싶습니다, 어머니.
그렇게 대통령 출마 선언을 앞둔 서문주. 출마 선언이 있을 광화문은 아침부터 철저한 경비태세에 들어간 상황. 오전부터 생중계되는 문주의 정치적 행보는 광화문에서 꽃을 피울 예정인데 이게 다 설계자 시어머니 옥선의 전략. 그 사이 광화문에서 일어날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하는 백산호에게 온 문자 한 통.
We've identified the Korean man Billy Gray came in with. His name is Dustin Hyun. He's a bomb technician with a Caltech degree.
그렇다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서문주 후보와 통화해야겠습니다. 누구시죠? 지금 저를 차 타면 안 돼요.
폭탄 기술자라면 분명히 경비가 느슨해진 틈을 노렸을 겁니다. 예상대로 드러나는 폭탄물. 자칫했다간 죽을 수도 있는 긴박한 상황. 그런데
날 봐요. 난 급박한 인물수록 모든 동작을 천천히 해요.
그러더니 해체는 하지 않고 여유를 부리는 백산호.
지금 우린 평범한 대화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무사히 나가면 차가운 맥주부터 한 잔 딱 마실 거예요.
잠시 숨을 고른 두 사람.
이제 문주 씨는 저랑 자리를 바꿀 겁니다. 그리고 이 기차에서 나가는 거예요.
저도 여기 있을게요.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조금씩 산호의 몸 위로 올라타는 문주. 무게가 빠르게 줄어드는 순간 폭탄은 터질 겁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자리를 바꾸는 데 성공한 문주와 산호.
금방 나갈게요.
문주에겐 괜찮다고 말했지만 폭탄을 해체할 시간도 일어설 수도 없는 산호. 가차없이 터지는 폭탄 안에 있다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과연 국적불명의 특수요원 백산호의 진짜 정체는 뭘까요? 그리고 문주는 대통령이 되어 죽은 남편과 자신을 둘러싼 음모의 비밀을 알아낼 수 있을까요? 진행되는 내내 끊임없는 사건과 비밀로 인해 끊지 못하게 만드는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북극성. 이 작품에 참여한 분들을 알면 놀라실 텐데요. 영화 헤어질 결심 아가씨에 참여한 정석영 작가, 드라마 눈물의 여왕 작은 아씨들 김희연 감독과 액션의 대가 허명행 감독, 게다가 서울의 봄을 촬영한 이모개 촬영 감독, 흥행한 영화에서 자주 이름이 보이는 달파란 정재일 음악 감독까지 참여한 게 바로 북극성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죠. 앞서 보셨겠지만 전지현, 강동원 배우 외에도 다수의 베테랑 배우가 나오는데요. 저는 극히 일부분만 소개했기 때문에 꼭 디즈니 플러스에서 직접 보시면서 어떤 배우가 또 나왔는지 확인하시면 더욱 재밌으실 겁니다. 특히 문주와 산호의 깊어지는 멜로도 놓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게다가 문주와 산호 두 인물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음모와 배신, 그리고 첩보물이 가진 긴장감을 느낄 수 있는 드라마니까요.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와 다채로운 액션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디즈니 플러스에 접속하셔서 북극성을 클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디즈니 플러스 작품은 놓치지 않고 보는 김시선이었습니다.